모의고사는 처음이지? 고1들 환영해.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얘기입니다. 고1이니까 공부를 미친 듯이 많이 했어야 되는데 한 밤에 1시가 좀 넘어서 책상에 앉아서 졸고 있었나 봐요. 나는 잔다고도 생각을 못 했는데 방에 엄마가 들어오시고 지금 뭐 하는 거냐고 화를 내셨어요. 근데 너무 정신이 없었던 거지. 정상적으로 정보가 처리되지 않은 거예요. 그게 어떤 상황인지. 그래서 안 잤다고 얘기를 했어. 거짓말을 한다고 또 된통 혼나고 그날 밤에는 오금이 저려서 잠을 못 잤어요. 그런 기억이 있기 때문에 저는 학원에서 조는 아이들이 있으면 절대로 야단을 치기보다는 15분 자 <laughs> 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정말 15분 재워줘요. 여러분도 너무 졸리면, 공부하다 너무 졸리면 차라리 그냥 화끈하게 15분 주무세요. 알람을 맞춰놓고 그냥 쭉 자면 안 돼. 근데 그 알람을 이기고도 쭉 잤다라고 하면 그 시간에 대해서 후회하지 마세요. 분명히 여러분들 머릿속에서는 그 전까지, 잠들기 전까지 공부했던 내용들이 정리되고 있을 거니까요. 차라리 그런 경우에 너무 푹 잤다. 다시 일어나서 폈었던 그 자기 전에 공부했던 그 부분을 다시 봐주세요. 그러면 훨씬 더 잘 외워지고 이해가 될 겁니다. 벌써 1분 30초가 지났기 때문에 빨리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1 3월 모의고사 33번입니다. One of the most striking characteristics of a sleeping animal or person. 자, 여기까지 해서 지금 보면 주어부가 이제 형성이 되는데 주어부가 너무 길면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고 했지? 일단은 전치사구를 찾아보시고 그 다음에 비동사의 활용형 앞까지가 바로 주어부일 확률이 높다고 했는데 맞아요. 여기도 그렇습니다. 잠을 자고 있는 동물이나 사람의 가장 the most striking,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들 중에 하나. one이 결국에는 핵심 주어죠. 그렇죠? core subject, 핵심 주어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그 문장의 동사는 당연히 이렇게 단수 동사가 오겠죠. one이 핵심 주어니까. 이런 경우도 가끔 어법에 잘 나오곤 하니까 핵심 주어와 동사 간의 거리가 멀다 싶으면 꼭 다시 한번 확인을 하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특히 어법 문제에서는. 그래서 그런 두드러진 특징 중에 하나는 is that 했어요. 보어절로 that절이 왔습니다. They do not respond. 그들은 반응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의 they는 바로 앞에 나오는 sleeping animal or person인데요.
이 사람 자고 있는 동물이나 사람들은 do not respond, 반응하지 않습니다. Normally, 정상적으로 to environmental stimuli. 이런 환경이 environment인데 자, 여기 al이 붙어서 형용사형이 됐죠. 그래서 환경의 자극들에 정상적으로 반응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자, 여기서 stimuli 이거는 지금 복수형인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단수는 뭐죠? stimulus예요. stimulus. 이것의 복수형인 거 꼭 기억하시고요. 중요해요. 앞으로도 자주 나오니까. 자극이나 유발 요소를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제 두 개 이상의 자극에도 전혀 정상적으로 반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잠을 자고 있을 때는. If you open the eyelids of a sleeping mammal. 당신이 자고 있는 포유류, <laughs> 이거는 뭐 사람도 될 것이고 옆에 있는 친구, 뭐 동생, 누나 다 될 거죠. 당신이 자고 있는 포유류의 눈꺼풀을 열면, 연다면 the eyes, 그 눈은 will not see normally, 정상적으로는 보지 않을 것이다. 그쵸? 거의 눈 동자가 뒤로 넘어가 있죠. 그쵸? 눈동자가 거의 반쯤 보일 거예요. 그래서 they are functionally blind. 그들은, 자, 여기에서 그들 누구죠? 바로 앞에 나왔던 sleeping mammal이 될 겁니다. 얘네들은 기능적으로 실명 상태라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이 시험에 한번 나왔었죠. 빈칸으로 나왔죠. 기능적으로는 실명 상태다. Some visual information, 어떤 시각 정보는 apparently, 명백하게 gets in, 눈으로 들어옵니다. Gets in, 들어오지만 but it is not normally processed. 그것은 처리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처리되지 않는다. 그래서 지금 is하고 processed 자 수동태죠. 그리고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것은 앞에 나오는 some visual information이 됩니다. 그래서 그 정보는 명백히 눈으로 들어와도 그것은 정상적으로 처리가 되지 않아요. 왜? 자, as because의 의미를 가지고 있지요. 왜냐하면 it is shortened and weakened. 자, 그 information이, 그치? 그 some visual information은 짧거나, 아이고, 이거 파란색으로 해줘요. 똑같으니까. 짧아지거나 약화되어서, 오케이? 지금 다 수동태입니다. 약화되어서 정상적으로 처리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미콜론이 나오면서 same with the other sensing system. 다른 감각 체계도 똑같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냄새도 그렇고 듣는 것도 그렇고 자는데 옆에서 "야, 너 일어나. 너 지금 이거 해야 돼." 아무리 얘기해도 그 귀로 들어가긴 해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하고 다시 잔단 <laughs> 말이야. 그치? 명백히 정보는 나의 뇌에 들어오지만 그렇지만 정상적으로 처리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감각들도 청각도 그렇고 후각도 그렇고 촉각도 그렇고 어렴풋이 기억이 나면 다행이겠지. Stimuli are, 자, stimuli 같은 경우에는 내가 아까 뭐라고 했어요? 복수라고 했어요. Stimulus의 복수라고 했죠. 앞에 적어놨습니다. 자극은 등록은 됩니다. But not processed. 그렇지만 처리되진 않아요. 자, 수동태인데 지금 PP구가 이렇게 병렬 구조로 나와 있죠. 이것과 똑같이 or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면은 우리가 병렬 구조를 얘기할 때 등위 접속사를 얘기하는데 등위 접속사, 같은 위치의 것을 연결해주는 접속사인데 우리는 보통 and로 보지만 or도 있고요. 이렇게 but도 있어요. And, or, but 아주 대표적인 등위 접속사고요. 얘네들은 같은 아이들, 같은 품사의 아이들을 이제 동사와 동사, 명사와 명사, 분사와 분사 이렇게 이제 병렬 구조를 할 수 있는데 지금 여기서 보면 or도 수동태의 비동사에 엮인 이 과거 분사들을 지금 이렇게 병렬 구조를 해줬고 stimuli are registered but not processed 이것도 지금 수동태의 비동사에 엮인 PP 과거 분사들을 이렇게 다 병렬 구조로 해줬죠. 자극은 등록은 되는데 정상적으로 처리는 되지 않고 그리고 they fail to wake the individual. They는 여기서 앞에서 얘기했던 stimuli가 되겠죠. 그 자극은 실패합니다. 그 개인을 깨우는 것에 실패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전문 용어가 나오는데요. Perceptual disengagement입니다. 자, 지금 보면 perceptual 하면은 지각이죠. 지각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engagement, engage가 자, 이게 무슨 뜻이에요? 속하다, 뭐 이런 의미죠. 근데 속하다, 뭐 참여하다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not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명사형이에요. 그래서 속하지 않고 벗어나다. 그래서 이탈이라고 하는, 그래서 disengagement 하면 이탈이라는 명사가 되는 겁니다. 속하지 않고 벗어났어요. 그래서 지각 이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뭔가를 인지하고 하는 것이 완전히 이탈된 거야. 그래서 이 지각 이탈은 추측하건대 probably 아마도인데 추측하건대 뭐 이렇게 쓰였어요. 아마도 serves 제공합니다. The function of protecting sleep. 잠을 보호하는, 수면을 보호하는 그런 기능을 제공을 해요. 그래서 so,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지각 이탈이라고 하는 것, 요 말 결국 뭐겠어요? 우리가 이렇게 자극이 등록이 되지만 정상적으로 처리되지 않는 것, 그것을 이제 지각 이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얘네는 수면을 보호하는 기능을 제공해서 so some authors, 어떤 저자들은, 어떤 이제 뭐 글을 쓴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do not count, 여기지 않습니다. count A as B 그러면은 A를 B로 여기다라고 하는 건데 지금 여기에서 it은 바로 무엇을 가리킵니까? 앞에서 얘기하는 perceptual disengagement를 얘기하기 때문에 보라색으로 해야겠네요. 이 perceptual disengagement, 지각 이탈, 우리가 뭔가 느끼고 생각하고 정보를 받아들이고 하는 이런 지각이 이탈된 거예요. 그것을 그 수면 자체의 정의의 일부로서 여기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왜? 그냥 수면을 보호하는 기능을 하고 있으니까. 그죠? But 그러나 또 여기 as가 because의 의미로 쓰였어요. 그러나 sleep would be impossible. 잠은 불가능할 거예요. Without it. 그것 없이는 수면은 불가능합니다. 여기에서의 it도 바로 앞에서 얘기했던 perceptual disengagement를 얘기하죠. 그것 없이는 수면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it seems essential to its definition 이라고 했는데 자, it은 여기에서 it은 지각 이탈이죠. 그것은 seems essential, 필수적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To its definition이라고 했는데 여기에서의 it는 아이고 it는 바로 sleep을 얘기해요. sleep. 잠의 정의에는 필수적인 것으로 보인다. 자, 지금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잠의 수면 자체의 정의의 일부로 여기지 않지만 but이 나오면서 갑자기 내용이 훅 바뀌죠. 훅 바뀌어요. 수면이 그것 없이는 안 되기 때문에 수면의 정의에 필수적인 것으로 보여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 이 문장은 앞의 내용과 완전 바뀌어지면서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문장의 위치로 나오기 너무나 좋은 문장인 거죠. 오케이? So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many animals, 많은 동물들은, 인간을 포함해서 많은 동물들은 use the intermediate state of drowsiness. 자, drowsiness는 뭐예요? 졸음이죠, 졸음. 졸음이라는 Between이죠. Inter는 내가 항상 between이라는 의미를 가진 접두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고3들한테 얘기 많이 해줬구나. 근데 지금 고1들도 지금 이거 알아두시면 앞으로 단어를 의미를 추론할 때 굉장히 좋습니다. Inter는 between의 의미예요. Mediate라고 하면은 중개하는, medi가 중간의 의미잖아. 그치? 그래서 결국에는 그 intermediate 하면 중간에라는 의미가 됩니다. 중간 사이에니까 중간의. 그래서 그 졸음이라는 중간 상태를 이제 많은 동물들이 사용한대요. 졸고 있는 거죠. 제가 맨 처음에 수업을 시작하면서 얘기했었던 졸고 있었을 뿐이에요, 나는. 잠을 잘 수도 없어. 이걸 끝내야 되니까. 근데 잠이 너무 자고 싶어. 너무 졸려. 그쵸? <laughs> 그래서 졸음이라는 중간 상태를 사용합니다. To derive some benefits of sleep. 수면의 장점을, 응? 일부 수면의 장점을 끌어내기 위해서. 그럼 장점을 내가 취하기 위해서 derive 기억하시고요. 뭐 없이? Without total perceptual disengagement. 완전한 완전한 지각의 이탈 없이, 완전히 내가 정신을 잃는 것 없이. 그렇지만 또 약간 수면의 이득, 그러니까 피로를 푼다던가 어? 이런 것을 이제 일부 이득을 끌어내기 위해서 졸음이라는 중간 상태를 이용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요, 요 drowsiness라고 하는 요 어휘 있죠? 이것이 한 번 더 어휘 추론으로도 나올 수 있겠다. 외워두세요. 이거는 어휘 추론으로 나올 수 있겠다. 알았지? 그리고 또 빈칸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는데요. 바로 졸음을 이용하는 이유. To derive some benefits of sleep without total perceptual disengagement. 자, 이 부분은 제가 봤을 땐 빈칸 서술형으로도 나올 수 있고 빈칸 혹은 빈칸 서술형까지도 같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라서 제가 많이 강조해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우리의 상황에 너무나 걸맞는 우리가 왜 조는가에 대한 이유까지 알 수 있는 아주 쉬우면서 명쾌하면서 정말 납득이 가는 <laughs> 지문이었습니다. 33번. 자, 이 지문은 어떻게 시험에 나올까요? 주제, 제목, 요지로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자, 그럼 주제 뭘까요? 뜨지요. 수면 중 동물이나 사람이 가지는 특징. 환경 자극에 정상적으로 반응하지 않는 것. 오케이? 자, 이렇게 나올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내용 일치, 불일치. 설명문이니까 나올 수 있겠고. 자, 그 다음에 순서랑 문장의 위치, 그리고 빈칸인데 빈칸은 문장도 되고 아니면 어휘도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순서 한번 잡아드릴까요? 순서는 항상 뒤에서부터 잡아드리는 게 좋아요. 여기에서는 제가 봤을 때 요게 좀 약간 내용이 애매해. 내용이 애매한데 보자. 제가 봤을 때는 요 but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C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stimuli 요게 B가 되고요. 그 다음에 if you open, 자, 여기가 A가 되면서 아름답게 균형적으로 순서로도 출제가 될 수 있는 지문 바로 모의고사 33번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졸지 말고요. 그냥 주무세요. 근데 수업 시간엔 졸면 안 자면 안 되겠다, 그치? 그러면 학교 선생님들이 왜 화를 내시냐면 자기가 무시당한다는 생각이 드시거든요. 저도 마찬가지고 내가 열심히 얘기하고 있는데 누군가 안 들어주고 그냥 졸거나 완전히 자버리면, 아니, 졸면 그래도 좀 불쌍해서 아이, 너 좀 쉬어라 이럴 수 있는데 그냥 무시하고 냅다 자버리면 정말 화가 나요. 무시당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입장 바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이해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수업 중에는 너무 퍼질러 자지 말 것. 알았지? 하지만 혼자 공부하다 너무 졸리면 알람 맞춰놓고 15분에 주무십시다. 알겠지? 자, 여기까지 해서 33번 한번 공부해봤습니다. 34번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